캐놓은 미역취들을 부지런히 옮기는 건 상배 씨 몫이다. 작물이 상하기 전에 빨리 옮겨 심어야 하니 갈 길이 바쁘다.
나물 심으러 가려고요. <laughs> 예.
심는 것까지 해주시려고요?
이하면 하면 다 해줘야지. 캐만 못 가자네. <laughs> 다 해주고 가야. 또 맛있는 것도 얻어먹고. <laughs>
살다 보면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든든한 사람이 있다. 상배 씨의 작은 어머니인 명분 할머니는 선희 씨가 믿고 의지하는 친정엄마 같은 존재다.
이제 다음 달 하나 정도 넘었으면 여기 뭐가 다 심겨지지.
들고 가야 돼. 그렇지. 그거 그냥 가져가야
처음 심었던 밭은 땅이 습해서 문제였으니 이번엔 양지 바른 산비탈로 이사를 간다. 경사가 심해서 그동안 뭘 심기가 애매한 땅이었는데 집신도 다 짝이 있다더니 이렇게 임자를 만났다.
있는 거 같네요. <laughs>
본격적인 작업을 앞두고 잠시 새참을 먹는다.
원래 껍질째로 먹어도 돼.
시원한 걸 이렇게 먹는다.
흰머리가 성성해진 조카지만 처음 만났을 때가 눈에 선하다.
내 시집 오니까 조카 2학년 있더라고요. 내가 시집 오기 자꾸 우리 밭 하려고 하는 거라 새아주면 <laughs> 내 올 땐 참말로 요만하던 게 같이 놀잖아. <laughs>
이젠 숟가락 개수까지도 서로 빤히 아는 처지. 선희 씨가 남편을 따라 풍정마을에 들어온 37년 전부터 지금까지 작은 어머니는 항상 선희 씨의 비빌 언덕이 돼주었다.
우리 작은 어머님하고 여기서 지내는 세월이 우리 어머님하고 살았는 세월보다 더 길어요. 그리고 이제 동네 일이라든가 집안 일이라든가 뭐 이러면 제가 이제 우리 작은 어머님 많이 의지하는 편이지. 많이 귀찮게 하고. 그리고 또 이래 많이 도와주시고. 그래서 서로 이제 뭐 이렇게 속상한 일 있고 이럴 때는 서로가 이제 하소연하는 상대.
새 땅에 뿌리 내리기 위해 한동안 애를 써야 할 미역쥐처럼 선희 씨 역시 없는 집 맏며느리로 안간힘을 쓰며 살아왔다.
너무 안타깝죠. 너무 힘드니까. 시집 와가지고 뭐 시동생 시누 공부 가르치가면 시집 장계 보내가면 뭐 그래 또 그러다 보니 내 새끼 낳기 내 새끼 또 키울라네 출가 찍일라네 뭐 그러다 보니 내가 고생이지요 뭐.
23살 나이에 동갑내기 상배 씨와 결혼한 선희 씨. 사랑 하나로 시작했지만 현실의 벽은 녹록지 않았다. 가난한 집 장남 곁을 지킨다는 건 끝없는 암흑 속을 걷는 일이었다.
동생들은 5명이 있는데 이제 어리잖아요. 그래 어린데 이제 막내가 초등학교 4학년, 그 다음에 초등학교 6학년 뭐 이런 식이었으니까 논 600평, 반 600평 가지고 이제 내 거지 6명하고 집사람하고 이제 저들 모친하고 그럼 8명, 9명이 먹고 살아야 됐잖아요. 해도 해도 이거는 끝이 없는 삶이었어요, 이게. 해답이 없었어요, 이게. 그래서 그래 이제 둘이 이제 아무리 해도 안 되는 상황, 그렇다고 또 팽개치고 나가지도 못할 상황. 이래서 그래 참 그 베개도 많이 적시고 많이 울었는데.
벗어나고 싶은 순간이 왜 없었을까마는 선희 씨는 묵묵히 자리를 지키며 노력하는 삶을 선택했다. 한결같은 상배 씨가 있었기에 견딜 수 있었다.
뭐 그래도 이제 그때 당시는 우리 시동생도 우리 신우도 내가 없어서 못 줄 뿐이지 막 그렇게 내가 힘들어서 막 그 딸리는 가족이 믿고 이런 건 없었어요. 진짜 열심히 살았어요. 우린 진짜 앞만 보고 살았어요. 그래서 어떨 때는 내가 지금은 이렇게 행복해도 되나 이럴 정도로.